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할 약초는 이 나무입니다. 전국 어디에든 흔하고 물을 좋아하는 나무, 네, 바로 버드나무입니다. 물을 좋아해서 개울가나 강변, 호숫가 등에서 자랍니다. 짠물에도 강해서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는 한강하구 습지에 우리나라 최대의 버드나무 자생 군락지가 있습니다. 너무 흔하지만 알고 보면 대단한 약초입니다. 이 버드나무는 놀랍게도 고대 서양과 동양에서 같은 약재로 써온 나무입니다. 서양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이천삼백 년 전에 임산부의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버들잎을 처방하였고요. 허준은 동의보감에서 버드나무 달인물로 양치를 하면 치통이 멎고 진통과 항염증 효과를 볼 수 있다고 기록해서 동서양에서 모두 통증 완화에 약재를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삼백 년간 민간요법으로 써온 이 버드나무의 신비가 밝혀진 것은 천팔백오십삼 년 버드나무에서 아스피린의 주성분인 아세틸살리실산을 추출하면서부터입니다. 그 후에 천팔백구십구 년에 독일의 제약사 바이엘의 연구원 펠릭스 호프만이 류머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던 아버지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아스피린이라는 진통제를 만들었습니다. 바이엘사는 진통과 소염, 해열제로 만들어진 아스피린 하나로 백 년 넘게 세계적인 제약사로 명성을 날려왔습니다. 바이엘사는 현재 기업가치인 시가총액이 우리나라 일 위 자동차 회사인 현대차보다 삼, 사 배가 더 큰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성공 원천이 바로 이 버드나무입니다. 그런데 아스피린이 천구백 년대 말에 진통해열제의 효능만이 아니라 심뇌혈관 질환의 효과가 있다는 것이 새롭게 밝혀지면서 전 세계인들의 필수 상비약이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새로운 효능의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버드나무는 우리나라만 해도 수십 종류가 되는데요. 약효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버드나무 가지를 유지, 이 잎을 유엽, 껍질은 유백피, 뿌리를 유근이라고 해서 모두 약재로 쓰고요. 맛은 쓰고 찬성질이며 독성은 없습니다. 뿌리만 달고 쓰며 따뜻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버드나무는 옛날부터 진통, 해열, 소염제로 써왔듯이 함유된 살리실산이 열을 내려주고요. 각종 통증을 멎게 해주는데 퇴행성 및 류머티스성 관절통, 뼈마디의 통증, 요통, 근육통, 두통, 치통, 수술 후 동통, 월경통, 인후통, 염좌통, 좌골신경통 등 각종 통증을 낫게 합니다. 소염작용이 있어서 염증성 폐질환, 만성기관지염, 퇴행성 및 류머티스성 관절염, 골관절염, 임파성 결핵, 강직성 척추염, 치루, 피부염증, 충치와 잇몸질환, 감기 등의 효과가 있고요. 뛰어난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이 버드나무는 아스피린의 주성분이 살리실산이 들어있어서 혈액 응고를 막고 혈액을 묽게 해서 어혈을 풀고 혈액 흐름을 좋게 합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콜레스테롤 저하, 심근경색으로 인한 심장마비를 예방하고 뇌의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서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뇌졸중 등 각종 혈관성 질환을 예방합니다. 껍질 달인 물로 머리를 감으면 머리가 빠지지 않고요. 신경쇠약으로 잠이 안 오고 마음이 불안할 때 달여 먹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이 버드나무는 염증성 폐질환 등 폐건강에 좋고요. 간에 좋은 약재로 급만성 간염, 전염성 간염, 황달성 급성 간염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버드나무는 풍습을 없애주기 때문에 사지마비, 사지마비 동통, 뼈마디의 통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뇨작용이 좋아서 소변 배출이 원활해지고 노폐물을 배출시키며 부은 것을 내려주고 소변이 뿌옇게 나오는 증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음식이 잘 소화되게 해서 식욕부진을 낫게 하고 구토, 복부 팽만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 버드나무에는 플라보노이드, 아스코르빈산 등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노화를 억제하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줍니다. 재생불량성 빈혈, 오십견, 가슴 두근거림, 숨가쁨, 골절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버드나무는 건조된 약재를 달여 먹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가지, 뿌리, 껍질, 잎 등 잘 건조된 약재를 하루 기준 사십 내지 오십 그램을 달여서 보리차 마시듯 하루 서너 차례 복용합니다. 주의점으로는 오래 복용 시에는 아스피린과 마찬가지로 지혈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약과 양약의 명약재, 버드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